어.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Btv 특집 대담 민선 팔 기 출범 삼 주년을 맞아 쉼없이 달려온 각 지방정부의 성과를 알아보고 앞으로 남은 과제를 점검해 보겠습니다. 오늘 모실 분은 함께하는 시민, 웃는 광명을 비전으로 시민과 더 나은 미래를 열어가고 있는 박승원 광명시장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날씨가 무척 덥습니다.
굉장히 덥습니다.
네, 건강 괜찮으시죠?
네, 건강 괜찮고요. 오늘 또 반바지 입고 출근을 했습니다. 그래서 날씨가 너무 더워서 확실히 반바지를 입어보니까요, 온도가 훨씬 체감온도가 뚝 떨어집니다. 이게 추운 걸 느끼겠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우리 반바지도 반바지지만 이제 하도 더우니까 양산을 쓰고 다니면 어떨까 싶어요. 양산도 쓰고 반바지도 입고 하면 여름에 체감 온도를 훨씬 떨어뜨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알겠습니다. 이 얘기 왜 하시는지 뒤에 다시 한번 질문 드릴게요.
네, <laughs> 네.
<laughs> 네. 자, 민선 팔 기 어느덧 삼 주년이 됐어요.
네.
소감이 어떠십니까?
예, 벌써 삼 주년이 됐는데요. 긴 마라톤을 끊임없이 달려온 듯한 느낌입니다.
음.
사실은 민선 칠 기 삼 년 동안은 거의 코로나 시장이라고 불릴 정도로 코로나 대응하기 위해서 정말 바쁘게 움직였었는데, 민선 팔 기 들어와서도 쉼없이 일을 하다가 지난 십이월 삼일 날 비상계엄으로 인해서 나라가 굉장히 어려워지지 않았습니까?
네.
그래서 굉장히 우리 민생경제가 힘들어졌는데 그 과정들을 하나하나 극복해 나가면서 달려왔는데 하루도 실수 없이 달려가야 하는 이 어려운 상황에 우리 시민들이라도 많이 응원해 주셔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어, 삼 년 하셨으니까 이제 어느 정도 성과들이 좀 나올 일들이 좀 많잖아요.
네. 네.
예, 그동안에 어떤 일들 하셨고 공약 이행률이 어떤지 설명해 주실까요?
공약 이행률은 유월 말 기준으로 확인을 해보니까요. 현재 공약 이행률이 구십이 퍼센트 정도 됩니다.
예.
한국 매니페스토 실천본부에서 삼 년 연속 최우수 등급으로 이렇게 평가를 해주셨는데요. 우리 공직자와 시민 여러분들이 열심히 함께 해주신 덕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최근에는 시정 만족도 조사를 했는데 팔십오 점 칠 퍼센트가 아, 잘했다고 이렇게 평가를 해주셨습니다. 아마 이런 평가를 해주신, 아마 이런 평가를 해주신 것은 민선 칠 기 포함해서 칠 년 동안 지속 가능 발전 정책을 꾸준히 펼쳐오지다, 펼쳐오다 보니까 이제 시민들께서 어, 행정에 대한 신뢰도를 높이 평가해 주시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어, 삼 년 동안 많은 일들을 하셨을 텐데 그동안 하신 일 중에, 일들 중에서 가장 큰 성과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 거고, 그리고 아쉬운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지난 삼 년 동안 이제 민선 팔 기 일을 시작하면서 의욕적으로 출발을 했는데 아무래도 가장 큰 기억에 남는 것은 그런 차량기지 광명 이전 사업을 백지화시킨 것이거든요.
예.
사실은 십팔 년 동안 국토부에서 이 사업을 진행했는데 아무런 조건 없이 광명에 오는 것에 대해서 광명 시민들이 굉장히 많은 그, 어, 저항 또 문제제기를 많이 하셨습니다. 시민들과 함께 협력해서 이 문제에 대한 문제점을 계속 제기하고 최종적으로는 기재부가 타당성 없음이라고 결론을 내려서 구로 차량기지 광명 이전 백지화 사업을, 사업이 좀 기억에 많이 남고요. 음. 지난 삼 년 동안 에, 일을 해가면서 여전히 시민들께서는 시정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그 부분들이 굉장히 높게 평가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오백 인 원탁 토론회를 비롯한 여러 다양한 토론을 거쳐서 하나하나 시정에 참여해서 의견도 주시고 또 집행과정에 평가도 해주시고 그렇게 하면서 시정이 예, 성장하고 발전해 왔습니다.
예. 아쉬운 점은 없으셨나 봐요. 아쉬운 점을 <laughs> 많이 해주시는데.
아쉬운 점은 사실은 재정 문제죠.
아,
예, 지난 정권에서 어, 국세 감축으로 인해 가지고 지방정부가 가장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지방정부에 내려줘야 할 지방교부세가 내려오지 않아서 음. 많은 지방정부가 힘들어했습니다. 음. 그래서 이 적은 예산을 가지고 살림을 하는 데 굉장히 좀 어려움이 있었고요. 사실은 이 단체장들은 이제 선거를 통해서 당선된 것이기 때문에 시민들께 약속한 것을 책임져야 할 의무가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임기 내에 차곡차곡 해나가야 하는데 재정이 부족해서 이를 원활하게 추진하지 못하는 이런 지자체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희, 뭐, 저희 지자체도 그런 어려움이 있습니다만 그래도 살림을 알뜰하게 해서 잘 진행해 나가고 있는데요. 보다 중요한 것은 어떻게 하면 재정 활용 능력을 키워나가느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더욱더 그 노력을 해나가는 것이 필요한 과제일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요즘 부동산 시장 또 집값 상승 이것 때문에 광명이 다시 한번 주목을 받고 있는데, 왜냐하면, 어, 광명시흥 삼 기 신도시 이것 때문에 주목받고 있지 않습니까?
네.
어, 사업 어떻게 잘 진행되고 있습니까?
삼 기 신도시가 이제 이천삼십일 년 준공 목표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가장 중요한 것은 보상이 빨리 이루어져야 하는데 올해 구월에 보상 계획을 발표하고 진행할 계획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그렇게 되면 내년 정도는 보상이 끝난 이후에 예, 착공이 시작할 것 같습니다. 음. 문제는 삼 기 신도시를 진행할 때 이곳에 십육만 명의 인구가 음. 들어오기 때문에 경제 자족도시로 만들어가는 것이 가장 중요한 과제이거든요.
예.
그리고 도시계획을 잘해서 미래 모빌리티, 예, 교통도시로 만들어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과제이기 때문에 모든 분야에서 다각적인 노력을 해나가고 있는데 아마 삼 기 신도시가 완성이 되면 우리나라 최고의 가장 명품 도시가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컨셉을 그렇게 잡으셨나 봐요. 미래도시, 문화복합단지, 백년 명품도시 이렇게 어, 세우셨는데 구체적인 구상이 어떻습니까?
네. 저희가 삼 기 신도시를 글로벌 문화수도라는 이름으로 현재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음. 주거 명품 도시로 가는 것도 필요하지만 직주락이 이루어져야 되거든요. 음. 거기에 주거도 있고 일자리도 있고 즐거움이 있는 도시, 더불어서 학교까지 있으면 음. 더 좋죠. 그래서 학교가 만들면 더 좋은데 안 되더라도 우리나라가 갖고 있는 K 컨텐츠의 엄청난 자원이 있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문화, 아, 예술 산업을 집적시키는 교육 사업들을 해나가자라고 하는 것이 저의 기본적인 방향입니다. 그래서 삼 기, 삼 기 신도시의 글로벌 문화수도를 만들어 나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에, 큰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이 케이팝 공연장인 아레나 공연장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재명 그 국민주권 정부가 아, 케이팝 공연장을 예, 유치하겠다는 공약을 했습니다. 그래서 삼 기 신도시에 부지가 있기 때문에 이 부지에다가 그런 케이팝 공연장을 안치하면 뭐 케이티엑스 광명역에서도 가깝고 또 인천공항에서도 가깝고 음. 수, 수, 서울 수도권에서도 음. 가깝고 지방에서도 쉽게 올라올 수 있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음. 바로 그러한 예, 음. 케이팝 아레나 공연을 유치하기 위해서도 저희가 많은 노력을 이제 시작하려고 합니다.
예. 케이팝 공연장에 대한 욕심들은 지방 정부들마다 다들 <laughs> 눈에 불을 켜고 있어요.
예, 많은 지방정부가 이제 노력을 하고 있는데 저도 그 경쟁에 뛰어들어서 적극적으로 노력할 건데요. 아마 부지 조성만, 부지와 관련해서는 광명의 최적의 공간이 아닌가라고 생각하고요. 음. 앞으로도 그 일을 많은 전문가와 협의해 가면서 진행해 나가고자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반바지 얘기해 보겠습니다.
네.
<laughs> 반바지 얘기를 갑자기 왜, 왜 하셨냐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광명시가 기후위기 대응, 또 탄소 중립 여기에 굉장히 시정을 집중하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반바지를 권장하기도 하고 이런 문, 그런 문화가 좀 정착이 돼 있는데, 어, 이런 그 기후위기 대응 또 탄소 중립 이쪽을 어, 행정의 핵심 과제로 두고 계신 이유는 어디에 있을까요?
반바지를 포함한, 반바지를 포함한 편안한 복장을 입고 무더위를 이겨내자라고 하는 취지에서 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지구가 너무 뜨거워지지 않았습니까? 음. 들끓고 있는 거죠. 이 들끓고 있는 지구를 좀 더 차갑게 하는 장기적인 전략을 전 세계가 함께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반바지를 입고 편안한 복장을 입으면 훨씬 더 우리가 에어컨 사용을 덜 할 수 있지 않습니까? 뭐 그런 취지에서 뭐 에너지 절감 차원에서도 하고 있고요. 또 시민들에게 이런 좀 캠페인을 통해서 좀 편안하게 폭염도 이겨내는 거, 이겨내는 거지만 에너지 절감 운동을 함께 하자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좀 담겨 있습니다. 양산을 쓰면 체감 온도를 십오 도를 낮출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사실은 그런 것도 우리가 시민들이 실천해 봤으면 좋겠고요. 음. 우리 취약계층 어르신들한테는 음. 양산도리 보급해서 음. 이 무더위를 이겨낼 수 있는 에, 전략적 생활을 좀 만들어 가려고 음. 오늘 아침에도 회의 때 에, 직원들하고 그 얘기했습니다.
예, 그렇군요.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이런 캠페인들도 하고 계시는데, 어, 성과가 있다면 어떤 게 있었을까요?
네. 어떤 거 말씀하시는 거죠?
어, 기후위기 대응과 탄소 중립 관련돼서.
탄소중립과 관련된 것은 이미 광명시는 에, 십팔 년도부터 음. 꾸준히 이 일을 해왔습니다. 음. 어, 전, 아마 지방자치단체에서는 최초로 기후에너지과를 만든 게 광명시인 것 같은데요.
네.
기후에너지과도 만들고 또 기후에너지센터도 만들어서 꾸준히 이 일을 해오고 있고, 현재는 기후의병 탄소 저금통이라고 하는 음. 그런 이제 탄소중립 실천 프로젝트도 하고 있는데, 기후의병에 가입하신 분들이 현재 만 사천 명 정도 됩니다. 그만큼 시민들이 참여해서 일상에서의 탄소 중립 실천 활동을 하고 있어요. 음. 전에는 이제 탄소 실, 탄소 중립 실천 포인트라고 했는데 명칭을 탄소 저금통으로 바꿨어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일상에서 쓰레기 분리수거나 걷기나 자전거 타기나 또 에너지 절감 활동, 또 다회용기를 이용하고 이러한 이 활동을 한 열다섯 가지 품목을 정해냈는데, 그런 활동을 하면 하나하나 포인트를 쌓아줍니다. 예, 탄소 저금통처럼 그렇게 쌓아주면, 어, 십만 원까지 지역화폐로 이렇게 채워드리거든요. 음. 이런 활동을 하고 있는데 현재 만 사천 명이 가입했으니까 음. 많은 시민들이 참여하고 계신 거죠. 그래서 그런 시민들과 함께 여러, 어, 탄소 중립 캠페인을 벌이고 있는 사업들도 있고요.
음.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건축물에 있어서도 이제 그 제로 에너지 건축물 만드는 일들도 하고 있는데, 광명시에 소아 어린이집이 있습니다.
네네.
소아 어린이집은 백 퍼센트 제로 에너지 건축물 음. 등급을 받았습니다. 약 백삼십 퍼센트의 재생 에너지를 만들고 음. 있는데요. 이런 것들을 하면서 공공시설에 대한, 어, 제로 에너지 건축물 만드는 사업도 진행하고 있고, 모든 분야에서 다양하게 탄소 중립 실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얼마 전 보도 보니까 광명에서는 대형 폐기물이 이제 나올 일이 없다면서요. 뭐 재활용을 한다든지.
나올 일이 없는 건 아니고요.
아, 그렇죠. 나오긴 하지만.
<laughs> 나오긴 하는데 그것을 이제 무상으로 수거해 나가는 겁니다.
예.
전에는 이제 그걸 다 예, 무상이 아니라 이제 유료로 수거해 나갔는데 대형 폐기물이나 가전제품이나 이런 것을 좀 내놓으면 그것을 다 무상으로 수거해서 다시 재활용하는 이런 형태로 시스템을 갖춰놔서 시민들께서 굉장히 좋아하고 자원을 다시 재활용하는 측면이기 때문에 뭐 이 정책들을 많이 하고 있고, 이제는 이거를 그동안 외부에서 가져가게끔 했는데 이제는 지역 안에서 그걸 다시 재활용해서 지역 주민들한테 다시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전략으로 다시 바꿔서 진행하려고 요즘 연구 중에 있습니다.
그렇죠. 음. 예. 어, 여러 가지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것들 많이 제공해주고 계신 것 같습니다.
네.
자, 시민주권 실현을 또 시정 중심 철학으로 삼고 계셨다고, 계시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정책 결정과 제안은 물론 주요 현안을, 어, 해결할 때 시민과 함께 문제를 풀어나가고 있다고 들었는데 사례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희 광명시가 매년 오백 인 원탁 토론회를 하거든요.
네.
그래서 시민들이 모여서 우리 광명시의 여러 현안들을 같이 이야기하고 거기서 토론을 통해서 내놓은 의제들을 가지고 또 투표를 통해서 결정하고, 그렇게 결정된 것은 우리가 시 정책에 반영을 해서 어, 내년도 사업에 집행하는 이런 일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오백 원탁 토론회뿐만 아니라 노인위원회, 청소년위원회, 청소년위원회, 여성위원회, 청년위원회, 일자리위원회 같은 이런 위원회를 만들었는데요.
음.
보통 이 위원회가 오십 명에서 백 명 가까이 됩니다.
음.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관련된 의제들을 가지고 토론하고 거기서 결정된 부분들을 집행할 수 있도록 하고 있는데, 사실은 시민들이 정책을 제안하고 결정하고 집행하고 평가하는 역할들을 하고 있는 거죠.
음.
시민 주권 도시로 가기 위한, 시민 주권 정부로 가기 위한 가장 중요한 프로세스는 바로 거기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시민들께서 그냥 시정을 바라보는 방관자로서가 아니라 주체자로서 참여하면서 직접 내가 이 도시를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하는 자부심을 키워주는 부분인데요.
음.
그동안 칠 년 시정을 펼쳐가면서 여기에 참여했던 많은 시민들이 굉장한 자부심을 느끼고 있어요. 그래서 사, 사실은 우리나라 헌법에 예? 대한민국 민주공화국이다. 모든 주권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이런 말이 있는 것처럼 광명 시민들이 주권자로서 참여하는 시정을 펼치기 위해서 저희는 정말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취지는 저도 공감하고 이해하는데 혹시 의회에서 서운해한다거나 좀 다른 시각으로 보거나 그러진 않던가요? 괜찮습니까?
그게 우려인 네. 거죠. 그러니까 절대로 그렇지 않고요. 음. 예, 의회에서도 적극적으로 같이 그런 토론하고 음. 토론에 참여하기도 하고요. 거기서 나오는 의견은 반드시 예, 그 시장이 반영하려고 하는 노력은 같이 하고 있고요. 음. 세상이 변했습니다. 그 변한 것은 뭐냐면 주권자 시민의 의사를 듣지 않은 정책은 실패할 가능성이 높다. 음. 시민들의 의견을 반영해서 함께하는 것은 반드시 성공한다. 이런 인식 체계들이 되어가고 있기 때문에 그것에 함께하고자 하는 그 동반자적인 의식을 가지고 함께하고 있으니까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자, 앞서 나눈 그 도시개발, 탄소 중립, 또 시민 주권 실현 이거 외에도 어, 청년 정책 관련돼서도 굉장히 그 힘을 쓰고 계시다고 들었는데 어, 민선 팔 기 들어서 청년 정책 분야의 가장 큰 변화 어떤 게 있었을까요?
청년들이 일단은 일자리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아서 일자리 창출과 관련된 노력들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 가장 재밌는 현상은 청년 인턴 사업을 저희들이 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오 개월에서 십 개월까지 하고 있거든요. 오 개월, 한 오 개월 하는 경우도 있고 십 개월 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렇게 청년 인턴들은 저희 시와 시의 이 산하 기관들에서 다 근무하게끔 합니다. 음. 그래서 그 기, 근무했던 기관에서 자기가 그 업무하고 좀 맞으면 그 분야와 관련해서 취업할 수 있도록 많은 이제 컨설팅도 좀 하고 있는데, 실제로 어, 결과를 보니까 그 기관에서 일했던 분들이 그 기관에 취업하는 결과를 많이 보게 됐어요. 음. 그래서 이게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정책들을 많이 피고 있고요. 또 청년들이 가장 많이 원하는 것이 공간입니다. 공간. 음. 청년들끼리 모여서 학습하고 토론하고 세미나 할 수 있는, 그리고 공연 연습할 수 있는, 악기 연습할 수 있는 이런 공간들을 가장 많이 원하셔서 광명시 청, 철산동에 청년동을 하나 만들었는데 더 하나 해달라는 요, 요청이 있어서 광명동 쪽에 청년 곳간이라고 하는 청년동을 하나 또 만들었습니다. 여기는 면접정장 할 수 있는 공간을 많이 해놓고 청년들이 언제든지 모일 수 있는 공간을 많이 만들어서 그걸 많이 이용하고 있고요. 또 일직동에도 또 필요하다고 그래서 어, 일직동에 청년동 하나 더 만들려고 음. 준비를 좀 하고 있습니다. 음. 실제로 청년들과 함께 대화하면서 만든 정책들이거든요. 음. 공급자 입장에서 마음대로 청년 정책을 펼친 것이 아니라 청년들과 끊임없이 토론하면서 그들이 내놓은 정책으로 실현하다 보니까 대부분 광명시 청년 정책은 성공하고 있습니다.
예, 총 세 곳의 청년 공간이 생길 것이다.
네.
예, 잘 알겠습니다. 자, 그 민생경제에 대한 말씀 아까 잠깐 하셨는데 새 정부도 민생경제 회복을 최우선 과제로 삼고 있지 않습니까? 뭐 중앙정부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만 지방정부 입장에서도 계획을 갖고 계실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아시는 것처럼 올해 일월 이십일일 날 광명시는 민생안정지원금 십만 원을 음. 광명시민 일 인당 모든 시민에게 지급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사월 삼십일까지 다 소진하도록 해서 어, 많은 시민들이 또 자영업 소상공인들께서 이제 감사의 표현을 해주셨습니다. 근데 이번에 정부가 소비 쿠폰으로 해서 이제 십오만 원에서 오십만 원까지 차등해서 지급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이제 곧 다음 주부터 이 사업을 이제 진행하게 될 텐데요. 저희, 저희는 이런 이제 소비 쿠폰으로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워낙 지금 우리 경기가 바닥으로 이렇게 음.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이게 단순하게 쉽게 극복될 거, 될 것 같지는 않아요.
음.
않아요. 그래서 저희는 더 두껍게 민생경제를 좀 챙기자는 의미로 광명시는 올해 연말까지 지역화폐를 오천억까지 더 발행을 하려고 합니다.
음.
현재 에, 천삼백억을 발행했는데요. 향후에 지역화폐 더 발행을 해서 어, 민생경제를 좀 더 빨리, 빨리 회복하게 하는 것이 저희 전략이어서 더 지속적으로 민생경제를 위한 사업들을 꾸준히 추진해 나갈 생각입니다.
예. 걱정스러운데 재정은 <laughs> 괜찮을까요?
예, 뭐 비교적 광명시가 네. 재정 전략 관련해서는 정말 우리 공직자들도 잘 해주시고 저도 저 전략적으로 잘 설계를 해서 재정은 빚 없이 음. 이 사업을 다 할 수 있게 돼 있고요. 좀 우리가 하고 있는 사업들 중에서 불필요한 사업이 뭐가 있는지 다시 한번 꼼꼼히 들여다보고 그런 것들은 다시 이렇게 좀 삭감하고 정리한다든지 음. 급하지 않은 사람은 좀, 좀 뒤로 미룬다든지 이런 과정을 통해서 충분히 그 예산을 확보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우리가 일을 하면서 또 어, 기관 대 기관끼리 협력 사업을 통해서 했던 사업들에 대해서 우리가 또 이렇게 지원받은 예산이 올해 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충분히 광명시는 그런 재정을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이 됩니다.
예. 살림살이 잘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laughs> 예. 자, 정원도시 광명. 이건 또 다른 브랜드예요, 광명에.
네.
예. 이제 시민들께서 일상 속에서 이제 우린 정원 속에 살고 있구나 이렇게 느낄 것 같은데 실제 시민들의 체감도는 어떻습니까?
굉장히 좋습니다. 음. 사실은 정원도시에 대한 시민들의 기대감은 굉장히 높고요. 음. 가장 높은 이유는 시민 정원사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
광명시에 그동안 시민 정원사 교육을 꾸준히 했어요. 현재까지 한 이백오십 명 정도 배출했거든요. 거기서 이제 심화된 교육까지 받으신 분들은 백오십 명 정도 되는데 이분들이 협동조합도 만들고 동아리를 만들어서 꾸준히 활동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이분들이 어, 그 활동하면서 굉장히 효능감이 높아지다 보니까 적극적으로 어, 시민 정원을 가꾸는 작업들을 좀 진행을 좀 하고 있, 있습니다. 그리고 광명은 이 가운데에 네 개의 산이 있어요. 도덕산, 구름산, 가학산, 서독산, 그리고 양쪽에는 목감천과 안양천이 있기 때문에 이 공간이 어떻게 보면은 천혜의 정원이, 정원을 가꿀 수 있는 공간이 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공간을 잘 가꿔서 지속 가능 도시로 가기 위한 최고의 인간과, 그러니까 사람과 자연이 공존할 수 있는 그러한 사회를 만들 수 있는 정원 도시로서의 꿈을 갖고 해나가고 있는데 시민들께서 관심이 많으셔서 현재는 안양천을 국가 정원을 만드는 문제, 그리고 뭐 인, 인도의 띠녹지를 만드는 문제, 새빛공원과 같은 마을 정원을 만드는 문제, 이런 것들을 차근차근 해나가고 있는데 적당한 시기가 되면 정원관리단을 만들어서 음. 체계적으로 광명시의 정원을, 정원 도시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일을 잘 해나가려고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민선 팔 기 이제 일 년 남았는데요. 음, 짧게 집중하고 싶은 과제, 이것이다 말씀해 주신다면.
모든 것이 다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지속 가능 사회를 위한 탄소 중립 정책을 끊임없이 진행해 나가야 한다고 생각하고요. 또 하나는 안전입니다. 얼마 전에 예, 신안산선 붕괴 사고가 있지, 않, 있지, 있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늘 저는 시장으로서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책무 중에 하나가 시민의 생명과 안전을 책임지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광명시가 재개발, 재건축 사업이 워낙 많기 때문에 안전하게 이런 사업들을 잘 해나가서 시민들께서 편안하게 이 도시에서 생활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저의 최대 목표이기 때문에 미래 사회를 위한 탄소 중립 도시 만들어가는 것, 그리고 시민의 안전을 지켜나가는 일은 끊임없이 아주 꼼꼼하게 업무를 챙겨나갈 생각입니다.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 질문입니다.
네.
아, 남은 일 년 동안 열심히 해서 나한테는 이런 수식어 좀 붙었으면 좋겠다 희망하시는 수식어 있다면 뭘까요?
글쎄요, 늘 시민과 함께하는 시장? 뭐 이런 이야기는 좀 듣고 싶고, 실제로 제가 시정을 펼쳐나가면서 시민들께서 원하는 일들이 어떤 일들인지, 시민들께서 함께 미래로 가고자 하는 사업이 어떤 것들인지, 시민들이 불편하지 않게끔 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잘 판단하고 합의로 모아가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늘 시민과 함께했던 시장, 그래서 사랑받는 시장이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들 갖고 있는데 그건 저만의 생각이 아닐 거라고 생각하고요. 모든 대한민국의 지방정부를 이끌어가고 있는 시장들은 다 똑같은 생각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말씀하신 시민과 함께하는 시장 목표 꼭 이루시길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서 인사 나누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박승원 광명시장과 함께한 특집 대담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